전장의 화신. Double kill. Triple kill.
아싸 텔뱀 게이득. 언니! 언니! 음. 여기 개발리고 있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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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want some! Yeah. 무리한 가정은 팀에게 좋지 않습니다. 정글러들이 가장 많이 하는 실수. 와, 나 발랐다. 가정 가야지. 으악. 리얼. 내가 본 정글러들이 망하는 대부분의 케이스는 그거임. 받아라, 레드다. 이러면 파이크가 와줄 거야. 그렇지, 여기야. 그렇지. 좋아, 좋아. 오, 이번 판 호응이 너무 좋은데? 제라스가 초반 성장하면은 진짜 답 없거든요? 초반이 겁나 약한 대신. 근데 해버렸네, 그 어려운 걸. 지금 집 가서 딱히 득 볼 게 없네. 시비 걸자. 큐딜 겁나 세다. 와. 아, 조졌다. 포탑 한 대 맞추고. 나이스. 블루가 끊이질 않는구나. 우왕. <laughs> 감사합니다. 온 거 같은데? 한번 뺍시다. 삼백 원만 더 벌어갈 수 있었더라면 정말 행복했을 텐데. 아쉽네요. 와, 칠 분 주문량 백삼십사 너무 좋다. 시야 수집 제대로 올라가는데? 철거 터트리고 가라고요? 보시다시피 이 캐릭터는 기본적으로 진짜 완벽한 타이밍이 아닌 이상은 포탑 안 건드리는 게 나아. 이번 판은 뭐 스무스한데? 저 친구가 집을 갈 거고 여기서 이렇게 가서 한 이쯤? 이쯤에서 집 갈라나? 오? 에이, 집 못 가게 막았으면 됐지. 저런 식으로 계산하는 거예요. 학원 날 하는 게 제라스다 보니까 저런 게 보이긴 보여. 포블은 못 먹더라도 어찌됐건 이거 포탑 채굴만 해줘도 뭐 이득이 보통 이득이 아니니까. <laughs> 십이 분 이십구 킬. 야, 오지게 싸우긴 했다. 깜짝이야. 그만 싸워 이 정신병자들아. 집 좀 갔다 옵시다. 아휴, 언제까지 싸우니. 야호, 가자. <laughs> 오랜만이다 파트너. 이럴 때 아니면 또 언제 가겠습니까? 아이고, 저 멍멍이 아직도 저기 있네. 와, 안타깝다. 여기 있잖아요, 모르가나.
네, 저기 있고요. 코르키는 집 갔을 거고, 저분이 집을 안 가고 계속 저렇게 라인을 밀려고 하시면은 잡아주고요. 메자이 팔 스택. 무빙은 어떻게 배우냐고요? 두드려 맞으면서요. 예측샷이랑 무빙이랑 조건은 똑같은 거 알아요? 그러니까 예측샷은 내가 이 스킬을 사용했을 때 상대가 어디로 움직일 거냐를 배우는 거고, 무빙은 내가 이쪽으로 무빙했을 때 상대가 어느 타이밍에 스킬을 쓸 것이냐기 때문에 결국 주어랑 목적어만 바뀌지 똑같은 맥락이라 예측이 늘다 보면은 무빙이 늘어요. 물론 보고 반응할 때도 있기는 한데. 풀 뺐고 어디쯤 갔을까? 안 갔어? 왜 안 갔대? 어, 저도 있는데 Q 한 방이면은 죽을 것 같기도 하고. 오케이. 집 갔다가 줄 거 주고 불러 먹고 하면 되겠다. 이코어템 그 망가이고 그거 가요. 가는데 이번에 그냥 템 세팅이 좋아가지고 막 가고 있을 뿐입니다. 잠깐만. 어... 어, 데캡 가자. 근데 이게 주문력이 높은 거는 제가 그렇게 찍어서 그래요, 빌드를. 이것 때문에 그래, 이것 때문에. 메자이가 주문력을 엄청 올려줘. 백사십오잖아. 이거 하나만 빠져도 그냥 다른 캐릭터랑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반대로 말하면은 이 정도로 강해야 딜이 나오는 캐릭인 것도 맞고, 주문력이 이 정도로 높아야. 카타리나 같은 애들 주문력 삼백만 돼도 막 세 명 네 명 한꺼번에 썼는데 얘는 한 오륙백은 돼야 뭐 하나 썰고 다니지. 내 생각인데 제라스를 했을 때 가장 큰 메리트는 메자이가 유지가 쉽다는 게 나는 제일 큰 메리트 같긴 해. 제라스라는 챔피언의 독특한 장점이 있다면. 물론 컨트롤이 많이 필요하긴 하지만 어느 정도 수준이 올라가면은 메자이 유지가 꽤 쉽단 말이지.
전장의 화신. Double kill. Triple kill.
아으씨, 아 저걸 못 잡네 씨. 아싸. <laughs> 마순팔 쌓아준다는 느낌으로 스킬은 초반에 쓰시면 됩니다. 딜루적 해놔봐야 어차피 포션 때문에 못 잡아요. 그냥 초반엔 마순팔만 쌓으면 된다 이런 느낌으로 하시면 되는데, 맞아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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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줘.
아유 씨, 딜이 모자라. 이번 판은 좀 빡세겠는데요? 나는 사실 탈리아 성장하는 것보다 이블린 성장하는 게 좀 무섭거든요. 개인적으로 정글 중에선 이블린이 참 좋은 솔랭용 캐릭인 것 같아요. 대처가 잘 못하더라고. 나도 잘 못해. 그리고 안 보이니까 좀 그래. 나이스, 좋아요. 오늘 미드 되게 투자 많이 해준다 사람들. 제라스한 이후로 좀 소외감이 덜한데? 역시 본인 잘하는 걸 해야 소외감이 덜하나? 드디어 이블린이 육을 찍었습니다 여러분. 이제부터 고생 시작이죠 사실. 지금부터 갱대처 못하면 잣되는 겁니다. 마나 조금만 아끼자. 으, 이블린 대처 못한다 역시나. 각이냐고요? 몰라. 봐야 돼. 아직까지는 모르겠어요. 하지마 봐요 아저씨. 그렇지. 시야 굉장히 잘 잡혀있어서 뺏길 일은 없겠다. 이번 판은 메자이도 올릴 거긴 한데 메자이 올리고 밴시 올릴 거예요. 이블린을 상대할 때는 저게 아주 좋습니다. 으아, 갈렸다. 이제부터 잘 살아있기만 하면은 어떻게든 될 거예요. 아, 잠깐만, 일로 뭐 온다. 막아줘, 막아줘, 늑대들아 막아줘. 잡았다. 으아, 빡센 거. 잭스만 어떻게 해주면은 되는데 사실 이블린은 딜로 어떻게든 누를 수 있으니까 잭스만 좀 나한테 못 붙게 해줬으면 참 좋겠는데. 호봐.
Nope.
야, 살 템도 없어. 가자. 바로 가자. 살 템도 없어. 이거 말고 그러면은 차라리 얘를 노리는 게 정신건강에 이롭겠죠? 미니언 안 데리고 와도 되나 근데? 오겠지. 슈퍼 미니언인데. 밴시 때문에 어차피 제가 따로 끌릴 일은 없고요. 찍어. 그렇지. 죽어라 그냥. 후. 아이고 빡센 거.